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낮부터 비가 내린 경남 지역은 내일 아침까지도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상대는 밤사이 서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앞으로 5에서 30mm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내일은 구름이 많겠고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경남의 첫 메르스 환자가 완치돼 퇴원한 데 이어 관리 대상자도 크게 줄었습니다. 경남 메르스 대책본부는 완치된 115번 환자와 직간접 접촉으로 자가 또는 병원에 격리돼 있거나 모니터링을 받는 대상자는 현재 475명으로 어제보다 173명이 줄었고 밤사이 추가 의심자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지역 첫 확진자인 115번 환자는 완치 판정을 받아 8일째인 어제 퇴원했습니다. 경남을 강타한 메르스가 잠시 주춤하곤 있지만 도민들의 불안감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경상남도 보건당국과 의료 전문가 역시 아직 긴장을 늦출 때가 아니라며 주의를 촉구했습니다. 이대환 기자입니다.
경상남도에 첫 메르스 의심 환자가 신고된 건 지난 3일. 메르스 확산세는 지난 18일을 기점으로 주춤하고 있지만 주민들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한두 사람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상했는데 이제는 마스크를 안 쓴 사람들이 이상할 정도로.
경남 보건당국 역시 아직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언제라도 우리 양성자가 또 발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또 접촉자 관리에 대해서는 1대1 매칭 접촉 관리를 철저히 지금 함으로써.
때문에 사람들이 공기 전염이라고 하면 두렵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공기는 많지만 지역 사회에서는 영향이 안 된다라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경남의 메르스 발생 초기 대응이 미흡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경남의사협회는 경상남도와의 공조가 제대로 되지 않는 점이 사태를 악화시켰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럼 전파는 얼마나 잘 될 거냐. 이 연구 간담회 수준이 민간 협조가 아니라 좀 더 명확하고 정확한 신속한 이런 정보들이 제공됨으로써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가 구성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는 많이 부족하지 않았느냐.
방역당국과 의사협회는 메르스 진화를 위해선 막연한 두려움보다 냉철한 시민의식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메르스 발발 한 달을 맞아 준비한 뉴스인사이드 메르스 특집은 내일 오전 8시 10분 KBS 1TV를 통해 방영됩니다. KBS 뉴스 이대환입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메르스 감염 우려로 도로를 차단하는 음주운전 단속 대신 선별적 단속을 강화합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최근 교통사망사고가 급증한 것이 메르스 여파로 음주 단속을 하지 않는다는 오해에서 비롯된 것으로 분석하고 음주 의심 차량에 대한 선별 단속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달 교통사고로 숨진 사람은 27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지난 14일 통영 앞바다에 빠진 승용차 안에서 남녀 유골 두 구가 발견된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해경이 이들을 10여 년 전 실종된 부부로 추정했습니다. 통영해양경비안전서는 차적조회와 승용차 안에서 발견된 신분증 등을 토대로 이들이 통영에 살다 실종 신고된 50대 부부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통영해경은 이들의 전화통화 기록과 친인척 진술에 미루어 2005년 초쯤 바다에 빠져 숨진 것으로 보인다고 덧붙였습니다. 경남 지역의 올해 상반기 아파트 분양 가구 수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114의 조사 결과 올해 6월까지 경남 지역에 분양된 아파트 가구 수는 전년 동기보다 2배 이상 증가한 22,074가구로 경기도의 99,121가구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청약시장에 수요자들이 몰려 미분양 부담이 줄면서 건설사들이 분양 일정을 앞당긴 것을 공급 증가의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진주 을 지역구 김재경 국회의원이 국가 예산 전체를 다루는 국회 예산결산특위 위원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정의당 원내대표 심상정입니다.
국회 예산결산특위는 국가 예산을 종합심사하는 권한을 가진 위원회로 김재경 위원장은 경제성장과 재정 건전성, 의원들의 관심 예산이 조화롭게 반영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제 김한표 국회의원도 예산결산위원으로 확정됐습니다. STX조선해양이 다국적 선사인 존 프레딕슨사로부터 초대형 원유 운반선을 최대 6척 수주했습니다. 수주한 선박은 길이 330m, 폭 60m의 30만 톤급으로 오는 2017년 선주 측에 인도될 예정입니다. STX조선해양은 중형 유조선에 대한 건조 기술력을 인정받아 이번 초대형 원유 운반선 수주로 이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해마다 되풀이되는 낙동강 녹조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낙동강 보에 가둔 물을 한꺼번에 흘려보내게 됩니다. 부산지방국토관리청은 이달부터 오는 9월까지 3개월 동안 합천 창녕보와 창녕 함안보, 강정 고령보, 달성보 등 4개 보에 펄스형 방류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펄스형 방류는 특정한 날에 한꺼번에 물을 방류해 조류 성장을 억제하는 방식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FDA와의 한미 패류위생 양해각서가 7년 만에 갱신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지난 3월 통영에서 진행된 FDA 현장 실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돼 양해각서 갱신이 이뤄졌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987년 최초로 체결된 양해각서는 이후 세 차례에 걸쳐 갱신됐지만 지난 2008년 패류 대미 수출 중단 등으로 7년 동안 갱신이 미뤄졌습니다.
매년 수확기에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양파 농가를 돕기 위해서 경상남도가 양파 주산지 9개 시군에 농기계 200여 대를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올해 사업비 13억 원을 들여 창원시와 합천군, 창녕군 등 양파 주산지 9개 시군에 양파 모종을 심는 정식기, 양파를 캐는 수확기 등의 시기에 농기계 209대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양파 작업이 기계화되면 연간 40억 원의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만 지금 예약 다 받아놔.
경남 소식이었습니다.